네, after 20 years 이어서 가겠습니다. It sounds pretty interesting, said the policeman. 그래서 it 그것은 정말 들리네요. 꽤나 흥미롭게 들리네요. Interesting 현재 분사 나왔으니까 감정의 원인이 되겠죠. 정말 흥미롭게 들리네요 라고 경찰관이 말을 합니다. Rather a long time. 꽤나 오랜 시간이죠. 그 만남 사이에는 꽤 긴 시간이었군요. It seems to me. 나에게 그래 보여요. Haven't you heard? 했으니까 it seems 다음에 사실 a long time이 들어갑니다. 나한테는 좀 긴 시간처럼 보이는데요. Haven't you heard? 들어보지 못했습니까? 이거는 현재 완료의 경험이 되겠죠. 자, 들어보지 못했습니까? From your friend, 친구로부터 since you left, 당신 떠난 이후로. 그래서 지금 현재 완료 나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과거 기간을 나타내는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기간을 나타내고 있는 표현이고요. Since 뒤에는 이제 시작 시점이 나오죠. 당신이 떠나고 나서부터 이제 이야기를 듣지 못했나요? 뭐 친구 소식은 못 들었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Yeah, well, yes. 네, for a long time, for a time, 이제 그러니까 뭐 일정 기간 동안에는 we corresponded. 우리는 이제 뭐 연락을 주고 받았습니다 라고 상대방이 얘기를 해요. 자, the other이 나온 이유는 두 명의 경찰관이 있고 이제 한 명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둘 중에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이 되겠죠. 자, but, 하지만 after a year or two 했으니까 한 1년, 1, 2년 후에 우리는 서로의 소식을 잃었습니다. You see, 당신 알다시피 이제 서부라는 곳이 꽤나 큰 어떤 지역이잖아요. 그리고 I kept hustling 했으니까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제 hustle around 하면 이제 뭐 바쁘게 돌아다니다 뭐 이런 뜻이니까 나는 바쁘게 돌아다녔습니다. 그 서부를요. Pretty lively 꽤나 여기 이제 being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Being pretty lively 꽤나 이제 생동감 있게 계속해서 그 주변을 바삐 돌아다녔거든요. But 하지만 나는 알고 있습니다. That 무엇을 알고 있냐면 지미가 will meet me here 여기에서 나를 만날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If 만약 뭐뭐라면 이렇게 되죠. 그 살아있으면 나를 만나러 올 거라는 거 알고 있어요. For 왜냐하면 for는 이제 because랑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항상 was the truest, 진정한 사람이었고 staunchest 이거 지금 발음 잘못 나왔거든요, 단어장에. Staunch까지가 들어가야 돼요. 여기 u까지 들어가야지 단단한 이란 뜻입니다. 근데 만약에 staunch만 이제 u 없이 stanch만 나오면 다른 뜻이 되니까 좀 헷갈리지 마시게 이제 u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내가 보기에 가장 믿을만하고 가장 이제 뭐 단단한 사람입니다. In the world 했으니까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날 만나러 오겠죠. He will never forget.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I came a thousand miles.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한 1,000마일을 달려왔어요. To 목적이죠. To stand in this door tonight. 그러니까 오늘 밤에 이 문 앞에 서 있기 위해서 내가 1마일을, 1,000마일을 왔습니다. 그리고 it's worth it. 그러니까 be worth 다음에 명사나 ing 들어가게 되겠죠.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어요. 1,000마일의 가치가 있습니다. If 만약에 나의 오래된 친구가 turns up 나타난다면 정말 그건 가치가 있는 일이겠죠. The waiting man 했으니까 그 기다리고 있는 남자가 pulled out a handsome watch 했으니까 아주 멋진 시계 하나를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waiting 현재 분사니까 이제 능동수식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the lid of it being set 그래서 이제 분사 구문인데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분사 구문이고요. 그 다음에 the lid of it은 이제 그것의 뚜껑, 이제 우리 그냥 우리가 손목시계 같은 아니고 이렇게 동그란 그런 시계를 watch라고 하는데 그 시계의 뚜껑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의미상 주어가 생략되지 않고 그대로 남은 겁니다. 왜냐면 주절의 주어이 이제 the man과 같지 않기 때문에 의미상 주어 그대로 있고 being이 있고 그 다음에 set이라는 pp만 남아있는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그것의 뚜껑은 set with small diamonds, 그러니까 작은 다이아몬드로 세팅이 되어 있는 뭐 박혀 있는 그런 이제 멋진 시계 하나를 끄집어냅니다. 3 minutes to 10 했으니까 이제 10시까지 13분 남았네요. 라고 그가 이제 이야기를 하죠. It was exactly 10 o'clock 했으니까 정확히 10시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뭐뭐 했던 게 이렇게 되면 되겠죠. 우리가 we parted here 여기서 헤어졌던 것은 바로 10시였습니다. 이렇게 돼서 언제 it was exactly 10 o'clock 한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이제 관계부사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 레스토랑 이제 그 문에서 헤어진 게 정확히 10, 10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it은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 쓰였어요. 자, 그러면 did pretty well out 했으니까 꽤나 이제 west 했으니까 서부에서 꽤나 well 잘 되셨나 보죠. Didn't you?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did you에서 you가 생략된 거죠. 꽤나 잘 됐나 봐요. 이제라고 이제 asked the policeman 그 경찰관이 물어봅니다. 뭐 시계가 너무 멋지니까요. You bet. 뭐 이제 말해서 뭐예요? I hope 나는 바랍니다. 지미도 has done half as well. 그러니까 반만 잘 됐어, 잘 됐기를 바랍니다. 반만이라도 잘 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has done은 여기서 이제 현재 완료의 완료가 되겠죠. 지금까지 잘 돼 왔기를, 반이라도 잘 돼 왔기를 바랍니다. He was a kind of plodder. Plodder 하면 느릿느릿한 사람 이런 뜻이니까 일종의 느릿느릿한 사람이지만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 자체가요. 그래서 as he was, as 주어 비동사. 그러면 그 사람 그 자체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 사람 자체로 정말 좋은 사람이거든요.
I've had to compete 했으니까 나는 경쟁했어야 해요. With 누구와 경쟁을 했어야 하냐면 some of the sharpest wits 했으니까 sharpest the 플러스 est 최상급으로 나왔습니다. 가장 가장 명석한, 가장 영리한 wits 했으니까 사람들과 이제 재주꾼들과 이제 경쟁을 했어야 됐어요. 뭐 하면서 이제 going은 뭐뭐 하면서라는 분사 구문이에요. Going to get my pile 했으니까 나의 이제 경력을 쌓으면서 나의 재산을 쌓으면서 내가 진짜 이제 영리한 사람들, 가장 영리한 사람들과 계속 싸워야 했어요. A man gets in a groove 했으니까 get in a groove 하면은 이제 그루브에 들어가다 이런 뜻이니까 조금 안정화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뉴욕에서는 사람이 그래도 한 사람이 좀 그루브는 있죠. 다시 말해서 이제 뭐 그 쉴만한 공간은 있죠. 그래서 이제 안정이 되죠. 근데 it takes the West 했으니까 서부 사람에게는요. To 뭐 하기가 필요하냐면 it takes 다음에 뭐가 나온 거냐면 <clears throat> 이제 사람, 그 다음에 시간, 뭐 노력, 이거 한 다음에 이제 to 동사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뭐 하는데 뭐뭐가 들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서부 사람에게는요, to put a razor edge on him 했으니까, 이제, 뭐, 서부에는 필요합니다. to 뭐 하기 위해서, razor edge 하면은 이제 단련시키다 이런 뜻이니까, 이제 사람을 강하게 단련시키는데, 이제 서부가 듭니다. 이렇게 되니까 서부에는 이제 사람을 단련시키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the policeman 했으니까 경찰이 twirled his club 했으니까 클럽을 또 빙빙 돌리면서 took a step or two 했으니까 한두 스텝 정도 물러섰습니다. I will be on my way. 그럼 내 길 가죠. Hope your friend 했으니까 너의 친구가 hope that your friend 당신의 친구가 comes around alright 했으니까 무사하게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Going to call time 했으니까 이제 시간을 call time 하면 시간을 부르다, 시간을 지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are you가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시간 정확히 지키실 거예요. 이거 뭐 이제 시간 딱 되면 갈 겁니까? On him 그에게 sharp 했으니까 정확하게 그냥 시간 지키실 거예요. 그랬더니 I should say not. 당연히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라고 이제 그 남자가 말합니다. I will give him. 내가 그에게 half an hour at least. 적어도 30분은 줄 거예요. If 만약에 Jimmy is alive 살아있다면 지구상에 살아있다면 he will be here 여기 올 겁니다. By the time 그 시간쯤에는. So long 그래서 이제 가시죠 officer님. 그러니까 안녕히 가세요. Good night, sir 했으니까 뭐 좋은 밤 되세요 라고 그 경찰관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뭐 하면서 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까 나왔던 표현이네요. Pass on along his beat 했으니까 이제 순찰을 돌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trying 뭐 하면서 얘도 뭐뭐 하면서라는 분사 구문이죠. 문단속을 as he went 가면서 문단속을 하고 이제 순찰을 돌면서 경찰관이 말합니다.
자, there was now a fine cold breeze, drizzle 했으니까 fine 했으니까 뭐 이제는 조금 이제 cold 차가운 drizzle 했으니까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추워지고 있다 이런 뜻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drizzle 하면 이제 보슬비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굉장히 이제 찬, 그 차갑고 단단한 그런 이제 보슬비가 falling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drizzle이 주어예요. 이제 there is there가 나오면 뒤가 주어니까 이제 보슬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람은 had risen 했으니까 올라와 점차게 불어왔어요. 그것에 불분명한 puffs 했으니까 돌풍에서부터 into 뭐로 steady blow 했으니까 이제 꾸준한 어떤 blow 이제 바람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제 계속 바람이 많이 불기 시작하고 있어요. The few foot 했으니까 몇몇의, 그러니까 몇몇의 이렇게 되겠죠? 자, 몇몇의 이제 foot passengers 했으니까 이제 그 보행자들이 stir in the quarter 했으니까 이 quarter 하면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서는 이제 그 지역 이런 뜻이에요. 그 지역에서 stir 했으니까 이제 어슬렁거립니다. 근데 이제 어슬렁거리는 이렇게 되겠죠. 그 지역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는 who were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어슬렁거리는 이제 보행자들이 hurried dismally 했으니까 이제 우울하고 silently 조용하게 이제 along with along 했으니까 이제 지나갑니다. 이제 서둘러서 지나가요. 근데 with에서 with 부대 상황 나왔어요. 왜냐면 with 나온 다음에 명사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ing나 pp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관계가 이제 어떤 능동인지 수동인지에 따라서 ing가 들어가고 pp가 들어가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수동이었기 때문에 pp가 나옵니다. 왜냐면 명사가 coat collars 에서 코트 깃이었거든요. 코트 깃은 turned high 위로 올려지는 거기 때문에 pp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코트의 깃이 이제 위로 세워진 채로 이제 서둘러서 우울하고 또 조용하게 지나갑니다. 그리고 pocketed hands 했으니까 손을 그러니까 찔러 넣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and 그리고 in the door of the hardware store 했으니까 그 이제 그 철물점 문간에는 그 남자, 그 어떤 남자냐면 had come a thousand mile to fill an appointment 했으니까 그런 어떤 약속을 fill 이제 지키기 위해서 이제 1,000마일을 달려왔던 그 남자. 근데 uncertain almost 했으니까 거의 being uncertain 확실하지 못한 채로 거의 to absurdity 했으니까 뭐 터무니없을 정도로 불분명한 그런 이제 그 불분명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1,000마일을 달려온 그 남자. 근데 그 친구, 어린 시절의 친구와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온 남자, 계속 이제 수식, 수식, 수식 이렇게 됐습니다. 그 남자가 smoked his cigar 했으니까 자신의 담배를 물고 and waited 기다립니다.
About 20 minutes 했으니까 대략 한 20분을 그가 he waited 기다렸고요. And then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긴 코트를 입고 with 또 나왔죠? with 명사 pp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수동 관계가 되겠죠? 깃이 이제 to his ears 이제 귀까지 다 세워진 한 키가 큰 남자가 hurried across from the opposite side of the street 했으니까 거리에 이제 반대편에서부터 급하게 이제 걸어서 옵니다. He went. 그는 directly to the waiting man. 했으니까 그 이제 기다리고 있는 남자에게 직접적으로 이제 곧바로 갔어요. Is that you, Bob? 밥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Doubtfully 했으니까 의심스럽게 물어봅니다. Is that you? 너야, 지미 웰스? 했으니까 지미 웰스인가? 라고 그 남자가 이제 문간에서 소리를 치죠. Bless my heart. 이럴 수가 라고 이제 그 새로 도착한 사람이 이제 소리를 칩니다. Grasping 뭐뭐 하면서 란 뜻이죠. Grasp 하면 잡다 란 뜻이니까 both the other hands 했으니까 이제 상대방의 두 손 모두를 자신의 손으로 잡으면서 소리를 쳐요. 밥, 당신이구나. Sure as fate 했으니까 이제 운명처럼 분명히 이제 밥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was certain 나는 확실했어. That 무엇을 확신했냐면 I'd find you here. 너를 여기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거 확신했어. 만약에 still in existence 했으니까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면, 여전히 살아 있다면 여기서 만날 거라는 거 확신했단다. 확신했어 라고. 와, 이제 20 years 했으니까 20년이라는 것은 얘는 이제 불가산 명사입니다. 시간은 이제 덩어리로 봤을 때 셀 수 없어요. 이제 1분 1초 이렇게는 셀 수 있지만 20년은 정말 긴 시간이지. 그 오래된 레스토랑은 has gone 사라졌어 봐. 그래서 여기서 has gone에서 현재 완료의 결과입니다. 예전에 사라져서 그 결과로 지금도 없어. I wish it had lasted. 그러니까 그것이 계속 뭐 이제 머물렀다면 좋았을 걸. 그래서 우리가 could have had. 그래서 could have pp. 얘는 가정법 과거 완료로 지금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사라졌는데 사라지지 않았었으면 좋았을 걸. 우리가 또 다른 점심을 저녁을 여기서 먹을 수 있었었으면 참 좋았을 걸. 이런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여기도 had lasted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could have pp 나옵니다. 그래서 과거의 추측이요. 사라지지 않아 과거의 사실을 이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죠. 사라지지 않았었다면 참 좋았을 걸. How has the West treated you, old man? 했으니까 how 어떻게 the West에서 서부가 has treated니까 현재 완료의 계속이에요. 너를 어떻게 이제 취급해 왔니? 서부에선 잘 지냈니, 친구야? 라고 물었더니 bully 최고지. It has given me everything I asked. 내가 everything 다음에 대시 생략돼 있어요. I asked it for 했으니까 내가 그것에게 요청했던 그 모든 것을 나에게 주었어. You've changed a lot 했으니까 많이 바뀌었구나, 지미야. I never thought 나는 절대 생각하지 않았어. That you were So tall 했으니까 한 2인치에서 3인치까지나 클 줄 몰랐어. Oh, I grew a bit after I was 20. 내가 20, 20살 이후에 조금 컸지. Doing well, doing well in New York, Jimmy. 지미야, 뉴욕에선 잘 지내고 있니? Moderately 했으니까 뭐 그럭저럭 적당히. I have a position 했으니까 내가 직책이 있어. In one of the city departments 했으니까 시청 부서 중에 하나에서 내가 이제 직책이 있어. Come on, 봐봐. We will go around to a place I know of 했으니까 내가 알고 있는 그 장소로 우리 go around 했으니까 가자. 그리고 have 가지자. 아주 좋은 긴 대화를 about old times 오래된 옛날 이야기에 대해서 실컷 나누자. 하고 두 남자는 started up the street 했으니까 거리를 걷기 시작합니다. Arm in arm 했으니까 이제 팔짱을 끼고. 자, 서부에서 온 남자, 그 남자인데 his egotism being enlarged. 이것도 이제 뭐냐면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얘도 이제 독립 분사 구문입니다. 주어가 생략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의미상 주어 나오고 그의 이제 자존심은 being enlarged 했으니까 그 성공에 의해서 크게 되어진 그런 서부에서 온 남자가 was beginning to outline 했으니까 뭐 이제 요약하기 시작합니다. The history of his career 자신의 경력의 역사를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기 이제 개관하기 시작합니다. The other 나머지 근데 he being submerged pp가 좀 남아있죠. 그의 이제 overcoat 했으니까 이제 큰 외투 속에서 몸을 묻고 있었던 다른 남자는 listened with interest 했으니까 얘는 이제 interestingly랑 똑같아요. With interestingly 흥미롭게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after 20 years 한번 읽어봤는데요. 어떤 상황 묘사나 뭐 날씨 묘사 이런 것들이 항상 우리가 이제 원서를 읽게 될 때 이제 허들이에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고 모르는 단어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번 기회를 이제 뭐 발판으로 삼아서 원서를 좀 읽어보고 싶으시다면 방학 동안에 원서 하나를 그냥 결정, 그러니까 하나 고르신 다음에 재밌을 것 같은 거 하나 고른 다음에 그냥 내가 모르더라도 쭉 읽어보는 긴 호흡으로 읽어가는 그런 역할, 연습을 해보시는 건 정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어려웠지만 단어 위주로 좀 잘 보시고 내용일치 문제나 짜잘한 어법 정도만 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 번 읽어보면서 모르는 단어 없게 이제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